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부동산 관련된 질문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 그 아파트를 구매를 하게 되면 뭐 당연히 이제 요즘에 상식처럼 되어 있는 자금 조달 계획서를 낸다던가 만약에 조달 계획서 내지 않는 지역이라 하더라도 자금 출처에 대해서는 고민을 많이 하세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자금 조달 계획서 이후에 나오는 게 부동산원 아니면 구청에서 이제 소명 요청을 하는데 그 소명을 하게 되면 국세청과 국토부에서 같이 이제 검토를 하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음, 뭐 구청도 마찬가지고요.
네.
근데 거기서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으면 세무조사로 넘어가는 거죠.
네.
음, 그리고 이제 흐름상 보면 그런 부분들이 문제가 되지 않은 세무조사까지 간다 그러면 결국에는 증여, 편법증여, 아니면 자금 출처에 대한 문제, 사업을 한다 그러면은 사업에 대한 뭐 누락 뭐 이런 것들을 보, 보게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네.
그렇게 되면 사안에 따라서는 관할 세무서나 아니면 지방국세청에서 세무조사 통지서를 보내죠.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여기서 궁금한 게 뭐냐면 이런 얘기들을 들으셨대요.
네.
아, 이 정도 금액은 세무조사 안 나와요.
음.
걱정하지 마세요.
네.
이런 근거 없는 얘기들을 하는 거예요. 뭐 중개인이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카페, 뭐 커-, 커뮤니티 이런 데서 얘기를 하거든요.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실제 경험들이 없으시잖아요. 거기에 대한 근거도 없고.
그렇죠. 네, 네.
예, 전국에 따라서는 상황이 다를 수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서울에서는 십억 원이 이하 아파트보다 이상이 더 많은 상황이고 지방은 또 다를 것이고 어떻게 보시나요?
네. 어, 사실 말씀하신 것처럼 수도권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부동산 자체 시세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제 시세가 낮은 지역에 해당한다고 한다면 똑같은 금액의 아파트를 어, 수도권에서 취득했을 때와 비수도권에서 취득했을 때는 사실 상황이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사실 몇 년 전에도 어, 사실 이런 케이스가 있었던 게 어, 물론 이제 비수도권이었습니다만 어, 삼억이 안 되는 부동산을 취득하셨고, 그리고 혐의가 된 금액도 어, 뭐 일억이 넘는 금액이 아니라 오천만 원 미만의 금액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금 출처 조사를 받게 된 상황이 있으셨는데, 심지어 이제 세무서도 아닌 지방국세청에서 조사 대상자로 선정돼서 조사를 받는 경우가 있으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사례들을 보신다고 하더라도 어, 뭐 얼마 이하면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는 굉장히 좀 위험한 생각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는 괜찮다라는 거는 본인의 바람이네요. 뭐.
네, 그렇죠.
예.
네.
그럼 일단 세무조사가 나왔다.
네.
그럼 대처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사실 세무조사 통지서를 받게 되면 사실 굉장히 어, 당황하시고 또 걱정도 많이 되시고 하실 텐데, 일단 조사가 선정된 사유에 대해서 좀 잘 파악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 그 파악을 하신다는 거는 어떤 혐의를 갖고 내가 조사를 받게 됐는지 그, 그에 대한 부분일 텐데, 어, 그 혐의를 이제 조사 과정에서 내가 잘 입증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입증을 한다는 거는 과거의 자료, 입증할 수 있는 서면 자료, 뭐 금융 자료 이런 부분으로 입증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거기에, 거기에 또 더불어서 뭐 법적으로 풀 수 있는 사실관계, 논리 이런 부분으로 좀 소명을 잘 풀어나가실, 풀어나가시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럼 이제 요즘에 문의가 너무너무 많아지는 게 뭐, 뭐냐면 차용증이거든요.
네.
차용증이 맞는 키가 아니라고 제가 몇 년 전부터 저희가 얘기를 했는데 요즘에 나오는 것들이 뭐냐면 이 년 전, 삼 년 전, 일 년 전, 즉 부채 상환을 제대로 하고 있는, 있는지에 대한 해명 제출 안내문을 받아요.
네, 그쵸. 음. 네. 네.
근데 이걸 받고 나서 깜짝 놀라시는 거예요. 세무조사가 나온 줄 알고.
네.
근데 사실 그건 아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하실 수는 있지만 차용증대로 실제로 이자 지급을 안 하셨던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그렇습니다. 네. 어, 그러실 수 있어요.
예.
자금 출처 조사를 받으면서 내 출처에 대해서 이거는 빌린 돈이다. 그리고 이 빌린 돈을 입증하는 데 있어서 차용증을 제출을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빌린 돈으로 내가 자금 출처를 입증을 받고 조사가 종결되었다고 하더라도 그 이후에 이 차용과 관련한 부채 사후 관리를 계속적으로 진행을 하게 되는데, 보통 이제 우리가 차용증을 작성하면 뭐 얼마 기간 동안 얼마의 이자를 지급하는 그런 조건으로 이제 작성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랬을 때 그 이후에 이 내용대로 실질적으로 돈을 갚고 있고 이자를 지급하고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이제 사후 관리를 하는 그런 절차가 항상 예, 따라오는 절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조사는 아니지만 그 부분은 조사 이후에 연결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때에 따라서는 이 부채 사후 관리에 있어서 과정에 있어서 문제가 된다고 한다면 그때 또 증여세를 고지받으실 수도 있는 부분이세요.
이 통지서를 뭐 저도 봤지만 중간에 딱 뭐라고 적혀있냐면 사실과 맞지 않거나 이게 의심이 될 경우 세무조사로 전환될 수 있다라고 적혀 있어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진짜 떡 먹다가 목에 딱 걸린 기분인데 <laughs> 그렇잖아요.
그러실 수 있죠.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때 아, 돈을 빌려준 거 뭐 증여세 아끼려고 약간 이렇게 편법으로 이렇게 증여 뭐 편법은 아니죠.
음.
뭐 차용을 이렇게 했는데 지금이라도 그냥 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증여세 신고를 또 많이 의뢰하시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통지서를 받으면 일단 어떻게 해, 해야 될까요?
어, 일단은 통지서 자체는 내가 조사를 받는 기간 시작 지점, 시작 시점에 있어서 뭐 통상적으로 이제 십오 일, 뭐 이십 일 이렇게 점점 늘어나긴 했는데, 최근에는 뭐 삼 주 전 이때쯤 우편 발송이나 아니면 뭐 전화로 연락을 한다든지 방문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이루어지는데요. 그렇게 해서 이제 세무조사 통지서를 받게 되면 내가 언제 기간에 얼마 기간 동안에 이제 어느 해당 기간 동안의 것을 조사를 받게 되는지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통지서를 받고 실제 조사를 받는 그 기간 내에 삼, 약 삼 주가량 되는 기간 동안 내가 소명해야 되는 자료를 과거의 일이다 보니 그게 양이 방대할 수 있으므로 그 부분을 준비를 잘 하셔야 되는데, 우선 중요한 것은 당사자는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 이런 부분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을 많이 겪으실 수가 있습니다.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그런 부분이 좀 잘 안 잡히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세무 전문가와 꼭 상담을 하시고 어떻게 준비를 해 나가셔야 될지 준비를 하시는 게 이제 삼 주 뒤에 시작되는 세무조사, 보통은 이제 한 달에서 뭐 한 달 반가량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그 기간 내에 잘 소명을 하시는 게 중요하리라고 봅니다.
세무사님 오늘 말씀 감사드리고요.
네.
그 다음 시간에도 이어서 세무조사 관련돼서 좀 여쭤볼 게 있는데, 어, 훨씬 더 이전, 그러니까 자금 조달 계획서도 없을 경우, 그런데 세무조사가 나오는 부동산 관련된 세무조사, 예, 여기에 대해서 좀 문의를 드릴 테니까 관심 있거나 해당되시는 분들은 예, 다음 시간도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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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